자, fx가 주어졌고 fx를 x 빼기 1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q1x r1이라고 한대요. 자, 그러면 한번 써볼게요. Fx를 x 빼기 1로 나눴더니 몫이 q1x가 되고 나머지는 r1이구나. 자, 그러면 여기 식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f1이 r1인데 f1은 여기다 1을 대입하면 b가 나옵니다. 그래서 r1은 b구나. 하나 찾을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fx를 x 더하기 1로 나누면 몫이 q2x가 되고 나머지가 r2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f-1은 r2가 되는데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2a 더하기 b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여기까지 우선 정리를 했어요. 자, 그러면 가조건을 봤더니 q1 2 더하기 q2 1을 했더니 16이 된대요. 자, 그러면 얘가 사라지면 안 되니까 요 첫 번째 식한테 x자리에다 2를 한번 대입해 볼게요. 2를 대입해 봤더니 f2는 2 빼기 1은 1이 되고 그리고 q1 2 더하기 r1인데 r1은 b가 되니까 b라고 쓸게요. 그럼 f2는 어떻게 구하냐? f2는 여기다 2를 대입해주면 8a 빼기 a 더하기 b가 되니까 7a 더하기 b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7a 더하기 b가 되겠구나. 그 얘기는 q1 2의 값이 양변에 b로 빼주면 7a가 되겠구나. 하나 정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식을 가지고서 이번에는 q21을 구해야 되니까 x자리에 1을 대입해주면 2q21 더하기 r2, r2가 되는데 r2 우리 구했죠? 마이너스 2a 더하기 b, 마이너스 2a 더하기 b라고 여기 옆에 r2 구해놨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썼습니다. 그럼 f1이 뭡니까? 하고 봤더니 f1은 또 b라는 걸 찾아냈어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b가 없어지니까 2q2 1은 2a가 되겠구나. 따라서 q2 1의 값이 a가 되겠네. 그 얘기는 얘랑 얘를 더해준 게 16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q2, q1, 2, q1, 2 더하기 q2, 1을 했더니 얘가 7a 더하기 a에 해당하는 8a가 되는데 얘가 16이구나. 따라서 a 값은 몇이다? 2가 되는구나. 하나 찾았어요.
자, 그 다음에 나조건에 뭐가 나와 있냐? 나조건에는 R1 더하기 R2가 4라고 나와 있으니까 R1 여기 있고요. R2 여기 있죠. 둘을 더할게요. 둘을 더했더니 2a 더하기 2b가 4가 됩니다. 그 얘기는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2구나. 자, 우리 a 마이너스 2라고 찾았으니까, a가 2라고 찾았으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b가 2가 되므로 b의 값은 4가 되는구나. 자, 그러면 우리 fx를 이제 한번 제대로 한번 써볼게요. 우리 fx가 ax 세제곱 빼기 a 더하기 a 더하기 b라고 써 있으니까 fx가 2x 세제곱, 여기는 2 빼기 2 더하기 4를 해준 fx는 2x 세제곱 더하기 2가 되겠구나. 근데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고 싶은 거는 f2의 값이 되므로 2 곱하기 8 더하기 2를 해준, 자, 2 곱하기 8은 16 더하기 2에 해당하는 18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구나.